안녕하세요, 픽셀큐브입니다. 네, 오늘은 한번 이 사사큐브 맞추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사사큐브 초급 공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이 사사큐브는 맞추는 과정이요. 이 삼삼큐브하고 똑같이 일단 맞출 건데요. 똑같이, 똑같은 상황으로요. 일단 이 가운데를 전부 다 맞추고요. 네 칸, 네 개를. 그리고 여기 이걸 맞추기 위해서 여기 두 개를 맞추고, 요걸 맞추기 위해서 요걸 맞추고, 이렇게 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삼삼삼 큐브와 같은 형태로 맞춰주신 다음에요. 이거를 삼삼삼 큐브 공식을 써서 맞추는 겁니다. 네, 이거는 사사사 큐브에 쓰이는 삼삼삼 큐브 공식은 이 삼삼삼 큐브에 쓰일 뿐만 아니라 이, 삼, 이 홀큐브에도 쓰이기 때문에 아주 유용한 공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강좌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 단계는, 네, 일 단계는요. 그 일단 이 가운데를 다 맞춰주는 건데요. 이게 센터 배열이 되게 중요해요. 센터 배열을 잘못해 주시면 이게 다 마지막에 하다 보면 다 망가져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가운데 센터 배열을 잘 하셔야 됩니다. 저 같은 이 에디슨 큐브 같은 경우는 저도 다 다를 수도 있는데요. 저, 제 에디슨 큐브 같은 경우는 저는 그냥 빨, 파, 주, 초, 그리고 노, 흰 이렇게 맞추면 되더라고요. 자, 그럼 일단 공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처음에는 전부 다 섞인 거니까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때 이거 내려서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일자를. 그리고 일자가 됐을 때요. 이걸 다 맞춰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일자, 네, 죄송합니다. 일자 맞추고요. 여기 밑에 이렇게 있잖아요. 오른쪽 위에다 두시고 그 위에 일자가 이렇게 위에 있게 가로로. 요거 안 되고요. 요거 안 되고, 요거 안 되고, 요것만 됩니다. 그리고 요것도 요거, 요거, 요거 다 안 되고요. 무조건 요것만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공식은요. 두 개를 잡고요. 하나, 그리고 왼쪽으로 둘, 그리고 셋. 그러면 여기 이렇게 들어가요. 이럴 때는 이렇게 한글 기역자로 놔주시면 돼요. 기역자로. 이거 안 되고, 이거 안 되고, 이거 안 되고, 무조건 기역자로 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빨간색이 또 여기 어디 있을 거예요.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기역자로 맞추시고 여기다 오른쪽 위에다 넣으시고 기역자로 해주시면 됩니다. 아까 알려드렸던 공식을 한 번 더 두 개 잡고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해주시면 빨간색이 전부 다 맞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전부 다 맞추는 건데요. 만약에 이럴 때가 있을 겁니다. 아, 여기서 참고로 여기서 이렇게 두 개를 돌리면 안 되고요. 바깥쪽만 자유롭게 돌려주셔야 합니다.
네, 근데 만약에 이럴 때가 있을 거예요. 요거 일자 돼 있고요. 밑에 있을 때가 있어요. 여기 이런 데 없고 지금 있지만 이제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그럼 이제 여기 밑에, 밑에도 있잖아요. 오른쪽 위에다가 밑에 두시고요. 밑에 오른쪽 위에다 두시고 여기는 그냥 일자로 맞추시면 됩니다. 죄송합니다. 일자로 맞추시고요. 밑에 오른쪽 위에다 두시고 두 번 올리고 돌리고 두 번 내리기. 그럼 여기 이렇게 들어가요. 그럼 나머지 하나 여기 있는 거를 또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걸 이용해서 센터를 다 맞추는 건데요. 일단 어 제가 이거 센터를 한번 다 맞추고 와서 어떻게 보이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됐습니다. 일단 센터를 다 맞추면 이렇게 보여요. 요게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이런 식으로 다 맞아요. 네 개가. 이렇게 네 개가 다 맞습니다. 이제 이번 영상 사사사 큐브 일 편은 여기서 맞추겠고요. 이제 마지막, 다음, 아, 마지막이 아니야. 다음 이 편에서는요. 여기 이 엣지 요걸 다 맞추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삼삼삼 큐브에 지금은 이제 삼삼삼 큐브의 가운데를 맞춘 거죠. 움직이지 않는 가운데. 그러면 이제 다음에는 이제, 이제 이 엣지를 맞춰주시는 겁니다. 이 두 개를 맞춰서. 네, 그러면 이 편에서 저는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